아, 좋다. 아, 아우, 뽀도독 뽀도독 봐.
야, 눈이 진짜.
뽀도독 뽀도독.
진짜 이 소리 좋다.
에?
그리고 눈 질감이 좋네.
이 원 두께 봐.
아,
눈 두께가, 어우,
이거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왔나? 삼십 센티미터 온 건가? 이십,
삼십 된다.
삼십 센티미터는
삼십 되지?
삼십이야, 삼십.
아꼈네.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아니야, 삼십은 아꼈어.
야, 그리고 여기 눈이 아주 우량지네.
야, 진짜? 어, 야, 정말?
뽀드득 뽀드득.
어.
우량자.
어우, 야, 이게 보니까.
야, 좀 걸어라. 위에 올라가서.
아니야, 아니야. 야, 그게 아니라, 그러고 싶은 마음은 없어.
야, 오, 우.
왜냐면, 이게 젖어. 내 신발이 그래가지고 젖어.
와.
어.
우리 또 이런 거 해줘야 돼. 으짜.
남의 집 들어가면 안 돼. 어? 어? 남의 집 들어가면 안 돼. 어?
Honey, honey, how you thrill me. Ah, honey, honey.
야, 너 지금 내가 저럴 줄 알았어.
거봐, 거봐. 내,
야,
야, 나 요만, 오.
아유.
야, 그게 아니라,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밑에 걸려 있는 거야.
야, 좀 빼봐. 야, 야, 나는 지금, 오.
야, 너 제일 좋은 방법 뭔지 알아?
이거 어떻게 봐.
그냥 넘어져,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나온다고. 기어 나와야 돼, 기어 나와야 돼.
아, 진짜. 야, 야, 안 빠져.
그냥 안 돼. 그냥 안 돼.
어, 진짜 내가 나와야겠네, 올라가.
어, 이거 안 빠져.
그래.
이거 안 빠지는데?
아, 안 빠져, 안 빠져. 그게 아니라, 얘가 있잖아.
이거 안 빠지는데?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이게 있잖아.
누워, 누워, 누워. 누워서.
여기가 이렇게 턱이야.
어?
그래가지고 여기가.
야, 안 빠져, 이게. 야, 야, 큰일 났다.
어머, 이거 안 빠지는데?
아니야, 이게 그렇게 뺄 게 아니야.
아니, 잠깐.
다리 부러진다니까. 아줌마! 이 다리 부러져, 이 아줌마.
아, 잠깐만.
뭐 요즘에 이렇게 경박하게 시끄러워.
아, 그래, 어, 그래. 조용해, 조용해.
아유, 정말.
그게 아니라, 지가 알아서 나와.
야,
걱정하지 마.
그래, 나와, 네가.
이거.
그래.
그래, 그거 나와. 네가 그렇게 굴러, 그냥. 그렇지. 그거밖에 없어.
안 돼, 이거 부러져, 이거 부러져.
아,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굴르면 안 돼.
야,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자기가 아프면 그렇게 나오질 못해.
야, 야, 이걸 잡아봐.
약간 개그하는 것 같아, 나 이거.
야, 안 올라간다니까.
아니야.
너 진짜. 야, 뭐 하는 거야, 너.
아우, 아우, 진짜 일이 많다, 데리고 다니기. 아유, 진짜.
진짜.
아, 데리고 다니기.
우와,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그래, 이거를 빼.
야, 야, 야.
알았어.
여기를 디뎌, 여기를 디뎌.
그래, 나와. 야, 너 봐봐.
와, 씨. 야, 이게.
야, 이 동네 사람들 여기 왜 안 들어가겠니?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아니, 난 여긴 줄 알았어, 이 사람아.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가 턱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와.
잔디.
거야.
이거 담이야, 담.
잔디라고. 그래.
난 요거까지만 쌓여놓은 줄 알았지. 와, 씨. 아우, 손 시려, 씨.
아, 일이 많다.
너 별짓을 다 한다.
손이 많이 간다.
그냥 우리가
아, 눈 쌓이면 여기다 그 자국 내고 싶잖아. 그래가지고 한 몇 발자국 이제 쑥 걸어보려고 그랬더니 쑥 빠지네.
너 있잖아. 너 저기 가서 빠졌잖아? 너 진짜 나오지도 못해. 정말 가지가지 한다.
아, 손 시려.
진짜 손이 많이 간 애들은 다음부터 데리고 다니면 안 돼.
아, 손 시려.
정말. 가자, 일단.
아, 뭐라 그러는 거야. 모르겠다, 지금. 아, 뇌 동상 왔어, 지금.
아, 아, 야, 이거 있잖아. 밤에 여기 술 먹고 빠지면 그냥 죽겠네.
여기서 그냥 그대로 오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 야, 큰일 날 뻔했어.
이러고 가는 거야.